예, 오늘 좀 목소리가 더 잠기네요. 양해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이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약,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clears throat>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를 얼마나 남겨두지 않고 있어요. 음, 제자들과 같이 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 다 지나가고요. 이제 떠날 준비를 하시면서 다시 오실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뭐 제자들 입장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듣긴 듣지만 이게 무슨 뜻인지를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어, 착하고 충성된 종은요, 주님이 오실 때를 기다리지만 그때가 그 언제가 됐든지 상관없이 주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어, 잘 감당해냅니다. 근데 악하고 게으른 종은요, 주님, 주님의 오실 때를 맞춰서 요령을 피웁니다. 뭐 주인이 있으면 잘하고 없으면 그냥 요령을 피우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를 아무도 모른다는 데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천사는 물론이거니와 예수님 자신도 모르시는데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직 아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 되면 받아들여야 되죠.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 자신도 모르신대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주과학으로 연구해도 그때는 알 수가 없고 또 성경을 연구한다고 해도 그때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를 알려고 아주 애를 써요. 이 때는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그 주권에 맡겨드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드린 것이죠. 그런데도 이 종말의 날짜나 시간을 계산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지금도 계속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싶어서 거기에 뭐 마음을 다 쓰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럴까요? 그건 딱 알고 보면 딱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내 맘대로 살다가 종말을 피하겠다는 꼼수예요. 내 맘대로 살다가 그때가 되면 정신 차려야지, 아니면 피해야지, 뭐 이런 생각인 거죠. 그래서 이는 매우 세상적인 어, 해법입니다. 세상에서 하는 그런 해법이죠. 이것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가 아니에요. 말세의 시간을 정해놓는 시한부 종말론은요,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단지 두려움을 확산시키고 건강한 신앙을 주지 못해요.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 날짜를 정하고 시간을 정하면서 이렇게 종말의 때가 말세의 말이다, 다가왔으니 정신 차려야 된다. 다 뒷부분은 맞아요. 말세 말이 맞고 정신 차려야 되는 것도 맞긴 맞는데, 그래서 어떻게 정신 차려야 되는가? 그날과 그 시간을 특정해버린다면 그날과 그때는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안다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거짓 증거자예요. 그리고 이단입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될 그런 자리에 앉아 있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때가 언제인지는 관심이 없어요. 누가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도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이미 말세가 시작된 것은 이천 년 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게 마지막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어떤 때에 이천 년 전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그 날이 말세의 시작이에요. 이미 세상을 향하여 말세를 예수님께서 선언하셨거든요. 근데 그 말세가 누구를 향한 말세냐? 마귀를 향한 말세예요.
마귀를 향한 말세는 누구를 향한 말세가 되겠어요? 마귀를 추종하는 모든 악한 영들과 악한 사람들을 향한 공-, 경고였던 것이죠. 이 말세가 선언된 거예요. 그러면 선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말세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구원함을 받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악한 사람은 심판으로 멸망하게 되는 것이고, 선한 사람은 완전한 모습으로 부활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말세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데 아무도 알지 못하는 거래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심판이 아니라 구원함을 받는 날이고, 그때는 우리의 사명을 다 잘 감당하고 끝나는 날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말세가 온다는 것은 환영할 일이죠. 땡땡땡 종을 치면서 오늘 수업 끝, 이제 휴식 시간, 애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시간이잖아요. 어, 그런 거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흐릿하면 늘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 내가 구원의 방주를 못하면 어떻게 하나, 어? 자고 있다가 혹시 새벽에 오면 어떻게 하나 라고 이런 공포감을 주기도 하고 공포감을 받기도 하고. 그럴 때 여러분은 딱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내가 누구지? 혹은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지? 오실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나하고 친한 관계요, 동맹 관계요, 혈연 관계로 이렇게 맺어진 가족 공동체인가 아닌가가 중요하죠. 왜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했나요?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서 다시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일을 하다가 혹은 뭐 잠을 자다가 혹은 병중에 병원에서 그게 혹여 주일이라 할지라도 그게 새벽 미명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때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내가 방주를 태워, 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주를 태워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찾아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신 것이지 그때 구별하기 위해서 오신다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다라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든지는 상관없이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맡은 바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깨어있다는 건 뭘까요? 오실 주님을 맞이할 가장 온전한 방법은요, 순종입니다. 어, 주님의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보다 더 완벽한 준비가 없어요.
뭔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뭘 준비해야 될까? 뭐 흰 옷을 입고 준비해야 될까? 이런 게 아니고요. 주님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거, 이게 순종이에요. 자, 이게 어디서 나타나냐면요, 홍수 심판이 있던 그 시대에 한 사람이 있었죠. 노아, 노아가 있었습니다. 노아가 무엇을 했습니까? 그 시대의 의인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홍수 심판이 있는 그 시대에 노아는 무엇을 했나요? 말도 안 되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노아가 한 일이에요. 노아는 방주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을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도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이길래 이렇게 만들려고 하시는 것일까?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요. 그 홍수 심판이라는 것도 어떻게 일어날지를 어떻게 상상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몇 년도 아니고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라 이 일을 한다는 것이, 이렇게 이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뭐 감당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보다 더 큰 믿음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보다 더 큰 순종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렇게 순종을 낳고 그 백이십 년 동안이나 일관되게 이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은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이게 잘하는 일인가 생각될 때도 있어요. 그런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낙심될 때가 오거든요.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분명히 좋은 일인데, 옳은 일인데도 사람이 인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 주변에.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그때그때마다 일어나야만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반대하더라도 이 일을 묵묵히 할 수 있는 동기가 다시 한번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의 삶은 매번 기쁨만 있는 삶이 아니라 고독하고 정말 외롭고 눈물이 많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순종한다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럴 때 소망은 더욱더 깊어지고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짐을 느끼게 돼요. 그 홀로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요. 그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어찌 깜빡하고 잊어버리고 두고 그대로 가시겠습니까? 잠을 깊은 잠에 자어 있으면 깨워서라도 데리고 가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어찌 그대로 내버려 두겠어요.
자, 이런 것입니다. 노아도 그 시대에 그랬어요. 정말 외롭고 고독 속에 백이십 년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일을 이렇게 감당하면서 말입니다. 그때가 언제가 될까? 그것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대로 그때의 그 방식대로 묵묵히 순종, 순종했을 뿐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며 충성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영적인 깨어있음이에요. 이 노아에 대해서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바로 이래요. 우리가 기다림, 우리의 기다림은 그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흰옷을 입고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엔 다 의미가 있는 일이긴 하지만 외적으로 그런 게 아닙니다. 가정도 버리고 일도 그만두고 사람들이 모여서 오직 이제 말세가 되었으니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면서 흰옷 입고 준비하는 거, 그거 이단입니다. 사이비예요. 깨어 있으라고 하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라고 하는 건 일상의 삶 속에서 깨어 있는 걸 말해요. 오늘 또 말씀이 나와 있잖아요. 둘이 같이 밭을 갈다가 평상시처럼 일을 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하니라. 평상시 아주 일상의 삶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하고 있잖아요. 기도하고 예배하는 장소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간단하게 말하면 기도하고 예배는 하나님과의 호흡이잖아요. 이 형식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 호흡을 같이 하고 있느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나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이 창조적 관계 속에서 깊은 관계가 있느냐. 나의 일함과 나의 호흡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느냐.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리고 순종 아니더냐. 이런 것이 일상의 삶에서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런 것이 일상의 삶에서 있다면 천하의 그 어떤 것도 두려울 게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역사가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그래서 오늘 또 다시 한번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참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니까요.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나를 일어, 뭐 이렇게 세우시고 격려해 주시고 등을 토닥토닥 해주신다고요. 누구의 위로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상에 있거나 일터에 있거나 지금처럼 예배 이 자리에 있거나 어떤 때는 푹 주무시고 계시거나 상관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내버려 두지 않고 데리고 갈 거야. 그건 나한테 맡기고 너는 일상의 삶 속에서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사명 잘 감당하다가 우리 그날 만나자, 이렇게 약속하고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고 한다는 것은 자기 만족과 행복을 추구하면서 사는 삶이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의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각자에게 이미 주어진 삶의 형편을 보시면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나라와 그 의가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가정, 내게 주어진 삶의 일터, 내가 살고 있는 그 이웃, 그리고 내가 같이 예배하는 동료들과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머물고 있는 교회 공동체, 거기에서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 사명은 각자 각자에게 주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앞으로 나가야 될 사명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끌고 가야 될 사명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침묵 가운데 그대로 있어야 될 사명이 있어요. 이런 각자의 사명을 맡으면서 그 공동체를, 그 가정을, 그 일터를 지키는 것입니다. 가정을 지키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모든 가정의 구성원들이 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기도의 동역자도 되고 예배할 때도 손에 손을 잡고 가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것도 눈치 보면서 가야 되고 늘 방해꾼들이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를 위해서 어떤 사람은 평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때가 언제쯤이나 될까 하고 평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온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대하실까요? 어떤 사람은 막 전도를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하나님 저는 그냥 한 게 없어요. 고개 숙이면서 들어갈까요? 혹시 오해해서 고개 숙이고 들어오는 그 사람의 그 머리를 그냥 품에 꼭 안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의 모습을 지켜보았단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이렇게 맞이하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삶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외적인 모습에서 저울질하면서 교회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는 연약한 환경, 뭐 믿음의 진보, 영적인 상태가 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그에게 소망을 주고 격려가 되고 힘을 다할 수 있도록 해야지, 어떤 사람들에게 우울하게 만들고 왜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만 역사하시나 이런 동기는 그에게 낙심을 주는 거잖아요. 어, 그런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혹여 우리가 간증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이렇게 드러나는 간증, 그것도 은혜가 드러나는 간증, 그리고 그에게도 아, 나도 한번 참아봐야 되겠다, 견뎌봐야 되겠다, 끝까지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고 하는 소망을 주는 간증의 삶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도 복받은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은혜를 주시는 대로, 고난을 주시면 고난을 주시는 대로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삶이 우리들의 일상생활에 이렇게 맺게 된다면, 살아간다면 그 말세가 언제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런 것을 뭐 계산하면서 살지 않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게 바로 깨어있는 삶입니다. 주님은 분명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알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알 수 있는 권위를 하나님 아버지께 맡긴 거예요. 이유가 있다면 다시 오겠다고 하신, 약속하신 그 주님을 믿으며 기다리고 있는 우리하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강한 예수님의 그 의지처럼 저는 느껴졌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동등한 권위로 그때를 알 수 있을 텐데 예수님은 아는 것을 맡겨버렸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그리고 자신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와 그것이 언제 일어날지를 모르는 우리와 함께 하시겠대요. 나는 저들과 함께 하겠다. 제가 근거 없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인데요. 참 꼼꼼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어떻게 한다고요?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자, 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아멘. 내가 너희를 뭐같이요? 부모가 없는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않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내가 너의 아버지가 돼줄게. 내가 너의 어머니가 돼줄게. 어떤 형편에서도 난 너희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 반드시 구원할 거야. 내가 어디든지 반드시 찾아낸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어차피 알 수도 없는 그날과 그때를 알려고 애쓰지 말아야 돼요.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주님은 빨리 오든 천천히 오든 틀림없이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그때가 언제인지 어느 곳으로 오실는지 몰라도 내가 주님의 자녀이기만 하면 됩니다. 뭐만 되면 된다고요? 내가 주님의 자녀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맺고 있으면 그만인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를 일일이 찾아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신 거니까요. 다시 오실 주님의 목적이 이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데려가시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적인 깨어있음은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주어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말합니다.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깨닫는 것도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에 맞게, 믿음의 분량에 맞게 사명도 달라져요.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진보, 은혜의 충만함, 이것이 무엇으로 드러날까요? 딱 하나예요. 종합해 보면 순종하는 삶입니다. 순종하는 삶이에요. 나는 지금도 내 삶을 내가 주장하고 있는지 아닌지 살펴보세요. 내 삶을 내가 주장하고 앞에 서잖아요. 말세가 두려워집니다. 그날이 두려워지고 하나님 뵙기가 거북해집니다. 이게 같은 식탁 자리에서 식사 교제를 하지만 찜찜함을 <laughs> 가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토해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은밀한 관계 속에서, 은밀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토해내십시오. 지금의 상황과 상태를 미룰 일이 아무 이유가 없어요. 만약에 그렇게 괴롭히고 만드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면 그건 마귀입니다. 마귀의 제일 대 목적은 우리를 갈라놓는 거예요. 누구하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뭘 갈라놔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갈라치게 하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한다고요? 악한 영이 하는 겁니다. 다른 데서 찾지 마세요. 내 안에서 찾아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최고의 영광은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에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 막 큰 일 생각하지 말아요. 왼수 같은 놈, 가정에 있는 그 왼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어디라고요? 내 집안에 있는 왼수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정말 힘들어요. 차라리 모르는 사람 섬기는 게 낫지 평생 평생 왼수라고 그러죠. 그 인간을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나가는 것이 가장 힘든 일이죠. 그런데 그런 선조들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정이 살았고요. 그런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살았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이 삽니다. 한 나라가 아무리 부강해도요, 가정이 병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끝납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항상 멸망은 거기서부터 와요. 우리 안에 어떤 한 가정만 잘 되면 국가는 유지 못합니다. 나의 가정이 잘 되는 것처럼 다른 가정도 잘 되게 돼야 되는 것. 이것을 묵시하고 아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생명과도 같아요. 희망과도 같아요. 하나님을 주인 삼는 가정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시한부 종말론에 더는 마음 빼앗기지 말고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위해 우리가 한번 집중해 보길 바랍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 됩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영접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마음 헤아리고 각자 있는 곳에서 이 생활 살다가 언제 오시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는 각자의 삶이 이렇게 살기에 녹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런 모습 저런 모습 항상 어려움이 닥치기는 하는데, 아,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내 옆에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함께 계시네요. 이 얼마나 감사한지. 아, 그곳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함께 계시네요. 아, 그러면 이만하면 됐습니다라고 정신 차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자리에서 형편은 다 다르지만 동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과 연합하지 말고 성령과 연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은혜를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육신을 깨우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영도 깨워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은 평강을 더해 주시고 연약한 육체는 치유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피로를 간구할 때마다 반드시 응답하신 여호와 하나님, 피로를 채우시거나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형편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각자의 삶과 입술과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